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0절부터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부터입니다. 10절부터 우리 소리를 내서 주님께 듣기 원하시는 대로 우리 음성을 주께 올려드립시다. 10절부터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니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 외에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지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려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데요. 고린도 교회는 문제 많고 탈도 많고 복잡한 교회라고 말씀드렸어요. 드디어 이제 오늘부터, 어제까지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먼저 축복부터 하고 먼저 감사부터 하고 먼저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문제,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아주 복잡한 고린도 교회 문제를 하나님의 성령이 바울을 통해서 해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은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문제는 분쟁. 당을 져가지고 분쟁하는 게 문제였어요. 그래가지고 바울이 시급하게 먼저 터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11절을 보시면 11절 <clears throat> 10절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한 마음 한 뜻 한 뜻, 너희가 분쟁이 있다는 말을 들었다. 11절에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편으로 너희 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걸 내가 들었다.
분쟁하면 안 된다. 분쟁의 내용을 보니까 12절, 13절 쭉 보니까 나는 바울파, 너는 베드로파, 너는 아볼로파. 이렇게 파벌이 생겼어요. 파벌. 나는 바울 사도님께 세례받았어. 나는 베드로님께 세례받았어. 나는 아볼로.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분은 바울 사도예요. 그런데 현직 담임 목사는 아볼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개척 멤버야. 나는 바울이 최고야. 아니야, 지금 우리 교회 담임 목사는 아볼로야. 난 아볼로 파야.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야. 난 베드로 파야. 이게 파벌이 생기니까 그 싫은 사람들이 나는 베드로 파도 아니고 바울 파도 아볼로 파, 나는 그리스도 파다. 또 이런 사람도 있고, 아주 이렇게 교회가 사분오열되는 이런 비극적인 교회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이 13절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었느냐? 어찌 이렇게 분파가 있느냐? 그러면서 한 마음을 품어라. 하나가 되라. 그게 결론이에요. 하나가 되라. 이거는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마다 파들이 있어, 파. 특히 우리나라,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리나라 지방색, 이게 옛날에 참 문제였어요. 특히 호남파, 영남파 아주 유명했어요. 깡패들도 호남파, 영남파가 있어요. 국회도 호남파, 영남파. 이게 우리나라 고질병이었었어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도 교회 중에 호남 사람만 모이는 교회가 있어요. 지금도 영남 사람만, 옛날에는 이북파도 있었어요. 이북파. 근데 이북파는 이제 점점점 줄어들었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이북 사람이 이제 못 오니까. 옛날에는 호남파, 영남파, 이북파 아주 유명했어요. 머리 터지게 싸웠어요. 아주 신물이 났어요. 교회에서, 노회 총회에서. 그리고 제가 아주 그냥 그 노회 총회 가면은 그놈의 파들 때문에. 예. 그래서 아주 그냥 제가 신물이 나가지고 교단은 아주 썩어 문드러졌다 판단해가지고 우리는 초교파로, 예. 지금 한 5천여 개 되죠. 예, 초교파로 이렇게. 하여튼 지금도 잔재가 많이 남아있어요. 예.
우리 교회는, 우리 충만한 교회는 만약에 조금이라도 지방색 같은 거 있다 그러면 저는 가만 안 둡니다. 교회는 하나가, 이유야를 불문하고 하나가 돼야 돼요. 그래서 10절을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뭐하라? 합하라. 온전히 합하라. 교회는 온전히 합해야 돼. 하나가 돼야 돼. 예수님이 이제 요한복음 16장 17장에서 계속 강조하신 게 너희들, 너희 제자들 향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너희들은 서로 하나가 되라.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되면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가 된 게 증거되리라. 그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교회는 마치 뭐와 같으냐면은 인체와 같아요. 인체. 예. 여기 교회는 뭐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 고향 사람끼리 친하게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교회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세상에서의 뭐 동창들끼리 모이기도 하고 뭐 지방색 모이기도, 교회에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교회에서 동창회 따지고 교회에서 뭐 지방색 따지고 그거는 교회를 분열시키는 암적 존재입니다. 왜요? 교회는 오직 예수님 중심으로 하나가 돼야 되거든요. 예. 인체. 많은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아, 민주주의 해야 된다고. 아, 뭐 다수결주의, 민주주의 해가지고 교회가 뭐 독재하면 안 된다고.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령에 의해서 하나가 되는 왕국의 왕국, 예수님을 왕으로 삼는. 예, 교회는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에요. 교회는 서로 회의하고 토론할 수는 있지만 성령과 주님께 복종하고 순종하는 신본주의. 여기는 인본주의가 아닙니다. 여기는 투표해서 뭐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투표해서 결정한다면, 예, 그거는 교회가 아닙니다. 예, 기도와 말씀을 중심으로 나가야지. 신본주의예요. 하나님 제일 중심, 성령 주님 중심, 머리 대신 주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와 몸이 하나가 되고 팔과 다리 지체, 머리, 몸, 지체, 머리, 몸, 지체가 하나가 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예. 이게 우리 민주주의 합시다 해가지고 여기 여당, 야당 서로 견제합시다.
이 세상에서는 견제가 필요해요. 국회는 야당과 여당이 비슷하게 이렇게 견제를 해야 이렇게 서로 독주를 안 하거든요. 그거는 반드시 필요해요. 지금은 여당이 너무 커가지고 야당이 쪽을 못 쓰고 이런 비정상이 되면 안 돼요. 여야가 균형을 이루어서 이렇게 서로 토론하면서 양보하면서, 세상 것이 뭐 진리가 아니니까, 먹고 사는 문제니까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나 교회는 진리입니다. 여기는 흑백 논리예요. 지옥 아니면 천국이고요. 마귀 아니면 예수님이고요. 인체가 머리, 몸, 지체가 하나가 돼야지. 아, 우리 민주주의 합시다. 우리 서로 견제합시다. 아, 그러면은 그걸 풍 맞았다 그러는 거예요. 풍을 맞게 되면 뇌졸중, 뇌출혈 걸리게 되면 이게 따로 노래, 따로. 반신불수가 되죠. 그거는 그런 교회가 있어요. 맨날 회의만 하고 맨날 싸우고 파벌이 일어나고 그런 교회는 이미 주님이 버리신 교회죠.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계시록 이제 1장, 2장, 3장에 보면 7교회가 나오죠. 그 7교회 중에서 칭찬받는 교회는요, 2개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책망을 받죠. 너희들이 분쟁하도다. 너희들에게 이단을 허락했도다. 너희들이 게으르도다. 이게 책망을 받죠. 그래서 거기 보니까 주님이 칭찬하시는 교회, 복 주시는 교회가 많지가 않아요. 오늘날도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늘 제가 기도하고 강조하는 게, 우리 충만한 교회는 하나가 되고, 우리 충만한 교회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불이 살아있고, 기도가 살아있고, 회개가 살아있고, 성령이 운행하시고 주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교회. 예. 그래서 이유여하를 불문하고 교회에 여당, 야당이 있으면 안 돼요. 교회는 민주주의 하면 안 돼요. 교회는 무조건 주님 중심으로 왕 되시며 만왕의 왕, 만주의 대신 머리 대신 주님과 하나가 돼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 회의를 많이 하면 안 좋아요. 뭐 진리가 아닌 거, 뭐 다른 거, 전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건 회의도 필요하죠. 필요한데 회의 중심이 되면 안 되고 기도 중심. 그게 이제 가장 아름다운 샘플 교회가 초대교회잖아요. 초대교회 다 모였다면 기도하고, 모였다 그러면 말씀 나누고 기도하고, 떡을 떼고, 흩어지면 또 전도하고. 예, 이게 교회의 원형, 교회 샘플이잖아요. 초대교회가. 예, 그렇게 돼야 되는데 고린도 교회는 이거 그냥 뭐 분파도 한두 개가 아니에요. 막 몇 개씩 분할돼 가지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난리 피고. 예. 그래서 우리 충만한 교회는 우리 주님 중심으로 그리고 목회자 중심으로. 일단은 그 계시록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일곱 교회, 일곱 금촛대 사이를 왕래하시는 일곱 별을 잡으신 그 별은 일곱 교회 사자들이라. 하나님이 주님이 담임 목사는 직접 세우세요. 오른손에 일곱 별을 잡으셨더라. 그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주님이 세우신 사자들이더라. 예. 주님은 그랬잖아요. 제가 가정과 교회만 주님이 직접 세우시고 직접 관할하시고 직접 세우시고 나머지는 간접적인 거예요. 대통령이나 왕이나 이거는 자기들이 알아서 뽑으면 허용하시는 거, 간접 권세. 가정의 부모님은 직접 권세, 교회에 주님이 세우신 담임 목사는 직접 권세, 오른손에 별을 잡으신 직접적으로 관할하시는 분. 이렇게 해서 교회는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주님 중심으로 성령 충만해서 세우신 주의 종 담임 목사 중심으로 하나가 돼요. 100% 하나가 돼요. 이유 불문하고. 그래서 이게 한 마음, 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예, 같은 뜻을 같이 해서 온전히 하나가 되라. 예, 10절에 이 말씀이 오늘 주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우리 충만한 교회는 절대로 끼리끼리 모이는 분당, 예, 그런 일이 없도록. 그래서 바울이 이제 중내용이 얘기하는 게, 나는 바울에서 세례받고 나는 아볼로에서 세례받고 내가 상황상 너에게 세례를 많이 주지 않은 게 감사하노라. 그러니까 바울은 개척만 하고 바로 또 이동을 해 다른 길을 또 개척했거든. 그러니까 세례를 많이 못 줬어요. 아볼로가 많이 줬죠. 이제 아볼로가 담임 목사로 와가지고 많이 줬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세례를 많이 주지 않은 게 참 다행이다. 세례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복음 증거가 중요하다. 이 오늘 말씀의 그 중심이에요. 그래서 우리 충만한 교회는, 예, 우리 주님 중심으로, 예, 하나가 되는 교회, 평안한 교회, 예, 그리고 건강한 교회. 이게 몸이, 인체가 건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건강해야 또 힘을 내서 힘이 있는 교회. 힘이 있어야 이 민족을 섬기고 북방 선교해야 될 거예요. 힘 있는 교회. 우리 충만한 교회는 화목한 교회, 행복한 교회. 신앙생활을 행복하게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예배 참석하는 게 행복하고, 말씀 듣는 게 행복하고, 기도하면서 응답받고, 예, 복 있는 교회.
지금 기도 제목 드리는 거예요. 우리 충만한 교회는 이렇게 목동 일산 운정서 하나가 되고 화목하고 행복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덮어주고 서로 중보기도 해주고, 예. 그리고 힘이 있어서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한 대로 또 상 주신다니까 열심히 양을 치고 열심히 목장별로 번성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세계선교센터를 이루고 한국교회를 섬겨 선교사님들 섬기고 은퇴한 목사님들 섬기고 주의 종들 섬기고 더 나아가서, 예, 교회끼리 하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열심히 다른 교회와 연합하고, 그래서 통일이 되면 저 개성, 평양, 신의주, 함흥, 원산, 청진, 회령 곳곳에 지성전 지교회 세우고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번성해 놔서 우리 민족 전체가 예수님 많이 믿어서 세계에서 가장 복받은 나라가 되고 저 대륙 선교, 열방 선교 감당하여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충만한 교회, 교회가 건강하고 교회가 하나가 되고 교회가 힘이 있어야 우리 함께 복을 받는 거예요. 예, 이게 인체가 어디 하나가 병들고 풍을 맞고 그러면요, 이게 덜렁덜렁 힘도 없고 같이 불행에 빠져요. 쌈박질하고 서로 분쟁 일으키는 교회 다니면요 함께 저주받아요. 제가 이제 저 전도사로 있었던 옛날에 그 후암제일교회, 그 교회는요, 거기는 이북파하고 전라도파하고 싸워가지고요, 장로들이 교회가 그냥 사분오열되고 막 이 신앙생활이 괴롭고 예배 끝나고 나면 맨날 멱살제비하고, 그러니까 그 교회가요, 멀쩡한 사람이 죽어 넘어가고 멀쩡한 아들이 그냥 교통사고 나고 바람 잘 날이 없어요. 그게 싸우는 게 몇 년 지속되다 보니까 나중에 하나님이 진노하셔가지고 무서워요, 무서워. 하나님 오래 참으세요. 뭐 싸운다 금방 하나님이 치진 않으세요. 한 3년, 5년 되니 제가 그게 6년 있었거든요. 무서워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교회가요, 뭐 말을 하지 뭐 후암제일교회예요. 그 교회 지금 그때가 이제 70년대 후반 80년대 그때 우리나라에서 10번째 안에 들어간 큰 교회였어요. 지금 건물도 다 낡아, 붉은 벽돌 건물인데 후암동에 그 교회예요. 예, 예. 지금 요즘은 못 만나요. 한 몇 년 전에 만났어요. 그 옛날에 제가 이제 가르쳤던 애를 만났는데 그 교회 지금, 예, 그 큰 교회가 100명도 못 모인대. 텅텅 빈대. 그리고 운영비가 안 나와서 지금 난리래요. 이 운영비가 비싸거든요. 이게 전기료만 해도 이게 엄청나요. 예? 한여름 한겨울에는 전기료만 2천만 원이 넘어요. 전기료가. 에어컨 빵빵 돌아가고 히터 돌아가고 막 그러면은요, 이게 관리가 엄청난 거예요. 수도료니 뭐니 해가지고 뭐 그렇게 내는 게 많아요. 뭐 엘리베이터 얼마 내야 되고 한 달에 몇백만 원 내야 되고, 뭐 소방서 뭐 내야 되고, 뭐 또 기계시 뭐 내야 되고, 하여튼 이 정부에서 많이 뜯어가요. 이게 유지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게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건물은 큰데 100명도 안 되니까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거 그들은 모르겠어요. 어떻게 되는지. 이 하나님이 진노하시니까 촛대를 옮겨버리시니까 교인들 전체가 복을 못 받아요. 복받은 교회 같이 신앙생활에 같이 복을 받아요. 몸이 건강해야 같이 건강한 거예요. 같이 일을 해야 같이 영광 받는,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늘 교회가 하나가 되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도록, 천사들이 가득 찬 교회가 되도록. 우리 교회는요, 참조로 제가 우리 교회라서가 아니라 우리 교회는 천사들이 가득 찼어요. 교회마다 천사 없는 교회가 많아요. 교회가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늘 회개 생활하고 늘 기도 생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천사들이 가득 차고, 교회 와서 기도할 때마다 하늘문이 열리고 예배 시간마다 하늘문이 열리고 말씀이 충만하고 성령이 운행하실 때 우리 복을, 우리 예수 믿는 거 복 받으려고 믿는 거잖아요. 우리 충만한 게 또 힘있게 일을 해서 북방선교 열심히 감당해서 우리와 우리 후손이 복을 받고 상을 받고 행복한 멋진 인생길 우리 돼야 되지 않겠어요? 교회가 건강하고 하나가 돼야 돼요. 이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라 말이요. 아멘. 우리 복 있는 교회, 복 있는 우리 인생 됩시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주여, 우리 충만한 교회 목동 일산 운정성 이우열을 불문하고 우리 주님 중심으로, 부족하지만 종 중심으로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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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되고 질서 있고 평안하고 화목하고 행복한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성령의 불이 타오르는 교회, 회개와 기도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때 건강하고 행복하고 번성하고 흥왕하는 교회 되어서 오 주님, 북방선교 세계선교 감당하는 힘있게 일하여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고 복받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충만하게 모든 성도님들 완전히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옵소서. 완전히 하나 되고 질서 평안하고 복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회개문을 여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